에, 사진을 계속하는 사진가 입장에서 이번 전시가 어, 성장 발전에서 큰 변곡점이 되는 전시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점에서 후원해 주신 서이갤러리와 협찬해 주신 포토스토리, 그리고 주최하신 포토마에게 감사드립니다. 음, 앞으로 이 사진전을 계기로 제 자신을 한번 정리 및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고요. 음, 앞으로 사진 자세라든가 태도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. 음,
예, 작품에 대해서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.
네. 대부분 사진을 관람하신 분들이 음, 낯설게 이제 보인다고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. 근데 내가 이 사진 시-, 작업을 한 계기가 낯설게 보이지 않는 것을 낯설게 보이려고 했던 작업이 아니라 저 대상물을 만나는 그 순간에 너무 낯설게 다가온 순간이었기 때문에 그 감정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당시에는 큰딸이 원불교 교무로 출가도 하고 하게 되었고, 그 다음에 아내와 막내의 어떤 기러기 생활이 한 일 년 정도 이어지는 그런 어떤 가정 환경이기 때문에 내 자신이 이제 많이 걷고 생각하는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. 그 당시에 저 건물을 만났고 마린시티라는 건물을 사진적으로 다가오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팔십이, 삼 년도에 제가 해운대 그 지금의 마린시티 그 지역을 많이 드나들었는데, 그 이후에 이제 사진을 하게 돼가지고 중년의 나이에 에, 다시 찾게 됐을 때는 어, 그 건물의 변화뿐만 아니라 분위기라든가 사람의 어떤 어, 양태라든가 이런 게 많이 이질감을 많이 느꼈습니다. 에, 그런 것에서 오는 기묘함, 그런 것이 어, 제 사진의 어떤 어, 밑바닥 정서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음, 일단 제가 찍었을 때 감정을 누구나 뭐 나누고 싶어서 이 전시를 하는 건데요. 어, 제가 이제, 어, 전시장에 들어왔을 때 관람을 하신 분이 이제 한 분이 계셨는데, 그분이 관람을 하시다가 프로, 저기 어디고, 포트폴리오 파일을 이렇게 넘기면서 한참을 보시더라고요. 그 보시는 과정이 제가 이제 말을 붙이기도 좀, 어, 꺼려지는 어떤 그런, 뭐, 숙연한 <laughs> 그런 분위기가 있었는데, 어, 마치고 이제 나가면서 방명록 하신 것도 먹먹함을 느꼈다 이런 표현도 하시더라고요. 아, 그런 걸 봤을 때 나도 사진 찍고 이렇게 모니터에 띄우고 이나 할 때 그런 느낌을 느-, 느꼈는데, 아, 저분 한 분은 정말 그런 느낌을 느꼈나 보다, 그런 생각을 저는 느꼈습니다. 어, 그거 하나로서도 일단 이 전시는 상당히, 예, 저에게는 만족도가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전체적으로 세로의 어떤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세로를 일단 했고, 세로를 하니까 적당한 긴장감도 좀 느껴지고, 예, 어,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구성도, 어, 단순한 관계라 되면서, 어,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 프레임이 적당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
굳이 왜 흑백으로 표현을 했을까라는 게 생각이에요?
음, 예, 일단 비현실적인, 예, 표현이 느낌이기 때문에, 예, 제가 처음 느낀 느낌 자체가 이제 비현실적인, 어, 느낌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현실에서 이렇게 스케치판은 칼라의 어떤 정보를 빼버리니까, 음, 그 느낌이 제대로 전달되었습니다. 예. 단순하게 이제, 어, 말씀하신 것처럼, 어, 선과 어떤 도형과, 예, 형태와 제스처 이런 것만으로도 이제 표현이 충분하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
라라랜드는 어떤 의미인가요? 라라랜드라는 게.
라라랜드는 <laughs> 제일 많이 질문하시는 건데요.
참 많이 쓰.
<laughs> 어, 영화 제목에서 일단 차용을 했는데, 영화 제목에서도 줄거리가 뭐 대, 대략의 줄거리가 그렇습니다. 어떤 가고 싶은 곳이 있는데, 에, 거기에 가고 싶은 곳을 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어떤 주인공들의 모습이라든가 애환, 어, 이런 것도 담겨 있고, 과연 갈 수 있을까? 가서는 또 어떻게 될까? 이런 어떤 의미도 있고, 뭐 불교적으로 용어는 뭐 피안이라든가 이런 것도 마-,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라라랜드가 단지 어떤 특정한 도시의 뭐 고유명사를 넘어가지고 보통명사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발음도 일단 쉽고 기억도 남고, 저 건물의 형태 자체가 일단 라라랜드의 그런 이미지를 뭐 세련되고, 예, 그런 냄새도 풍기지만 그 면에는 어떤 다른 대상과 이렇게 대치하고 겹쳐 보니까 또 어떤 다른 이미지가 나타나니까 적당하다고 생각해 가지고 라라랜드로 이렇게 지었습니다. 어, 뭐, 이거 다른 분에게, 어, 할 말은 아니고 저한테 자신에게 하는 말이죠. 에, 어, 앞으로 다짐이라기보다 조금 더 이제 사진을, 사진 작업을 하더라도, 에, 조금 더, 더 긋고 조금 더, 더 생각을 하면서, 어, 저 스승 되시는 분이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. 사진을 찍더라도 마음 사진을 찍어야지 껍데기 사진은 찍지 마라. 예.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, 그 마음 사진이라는 게 어떤 것인가 그런 것도 이제 염두에 둬야 될 것 같고, 음, 껍데기 사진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어, 애쓰겠습니다. 예.
어쨌든 예, 이번 또 서울 올라오셔가지고 또 귀한 전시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